안녕하세요. 김성겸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잠언 7장에서 9장까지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7장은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이와 관련된 경고는 앞서 5장, 6장에 이어서 여기서도 지금 세 번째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금 가르침을 주는 사람은 아버지예요. 그리고 아들이 아버지 말씀을 듣고 있죠. 그런 차원에서 아버지의 큰 관심사는 아들이 음행에 빠져서 인생을 망치는 일이 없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강조한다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잠언은 남녀 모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인 만큼 음란죄는 남자만 피해야 할 유혹이거나 또는 7장에서처럼 여성만 유혹을 하는 사람은 아닌 것입니다. 혹시 7장이 은유가 아닌가 싶지만 실제로 인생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수많은 어리석음은 음행과 음란죄입니다. 이 문제만큼 인생과 가정을 파괴하는 요소도 없습니다. 대부분은 나는 절대로 이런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 자부를 하지만 사실 이 문제로 넘어진 사람들 대부분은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었다고 말을 할 겁니다. 유혹은 훅 들어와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 문제에 있어서는 자만하면 안 됩니다. 나는 그럴 리 없다. 그런 건 없습니다. 무조건 겸손해야 돼요. 지금 이 얘기를 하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음에 음욕만 품어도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어긴 것이다. 물리적인 접촉이 없어도 배우자가 아닌 다른 이성과 무엇인가 함께 할 때 더 큰 즐거움을, 재미를 느낀다면 예수님의 기준으로는 간음입니다. 그 다음 8장은 지혜를 찬미하는 노래입니다. 1장에서처럼 지혜가 성문 앞 광장에서 선지자처럼 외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6절 이하에 보면 지혜가 무엇인지 여러 가지로 묘사합니다. 지혜는 선함이고 정직함이며 진리이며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의로운 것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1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는데 1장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 곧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과 연결해서 보면 지혜로운 삶이란 악을 미워하는 의로운 삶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10절 이하에는 지혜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노래하는데 특히 10절에서 12절까지 단락에서는 지혜가 세상의 어떤 보물과 금은 보화보다 훨씬 값진 것이다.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혜를 배우는 데는 재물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15절 이하에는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지혜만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이라고 말을 합니다. 참으로 인류의 역사는 통치자가 돈이나 군대의 힘만으로 세상을 다스릴 수 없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17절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 앞서 잠언 1장 28절에서는 지혜를 찾고 싶어도 못 만날 때가 있을 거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8장에서는 지혜를 찾으라고 합니다. 현재는 아직 지혜를 찾으면 만날 수 있는 때예요. 그러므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지혜를 간절히 찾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17절에 나 또는 지혜 대신 하나님을 대입해서 읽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혜를 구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찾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22절에서 33절까지의 단락은 지혜의 창조 사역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예수님의 창조 사역과 유사하게 묘사가 돼 있어요. 더 나아가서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의 창조 활동 모습이 지금 잠언 8장의 지혜의 창조 활동 모습과 유사합니다. 물론 여기서 지혜가 직접적으로 성자 하나님 또는 성령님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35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입을 것임이니라 라는 약속은 지혜를 마치 우리를 구원해주는 하나님처럼 묘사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지혜를 구하는 마음은 곧 하나님을 구하는 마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9장은 계속해서 여성으로 의인화된 지혜가 말을 이어갑니다. 1절에서 6절을 보면 어리석은 자들, 즉 죄인들을 지혜가 벌인 잔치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훗날 예수님께서 복음으로 죄인들을 초대하신 하나님 나라 잔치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7절 이하에는 지혜 있는 사람과 그 반대인 거만한 사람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거만한 사람을 책망하느라고 힘 빼지 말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왜냐하면 거만한 사람은 어차피 책망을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책망을 듣지 않는 거만함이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거만함입니다. 그래서 아예 책망을 들으려 하지 않는 사람에게 책망하느라 힘 빼지 말라고 잠언은 조언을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9장 10절은 1장 7절과 같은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반면 거만한 사람, 즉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13절 이하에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자처하는 미련한 여자에 대한 말씀인데, 지혜가 여성으로 의인화되었기 때문에 미련함도 여성으로 묘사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련한 여자도 여성 지혜를 흉내내면서 뭔가를 가르칩니다. 그런데 악한 것을 가르쳐요. 도둑질하는 길로 유혹해서 멸망으로 인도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리석음도 지혜를 흉내낸다는 사실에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잠언 7장에서 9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